예, 대리입니다. 안녕하세요. 예, 저 지금 가는데 한 6, 7분 걸릴 것 같습니다. 네.
네, 반갑습니다. 포항에서 전동휠 타고 대리운전하는 대굴대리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지금 양덕에서 영흥동 가는 콜을 잡았습니다. 고객님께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포항에 지금 한 일주일째 계속 비가 와서 지금 오랜만에 나와봤습니다. 오늘도 원래 비 소식 때문에 쉬려고 했는데 비가 이제 다행히 멈춰서 일단 나와봤습니다.
저 시내 쪽으로 가주시면 돼요.
아, 네네네.
가면서 그 하는 그쪽에 그냥 해가 쪽으로 가도 되니까요.
아, 네, 어디 가시는데?
해맞이 쪽으로.
해맞이.
네, 그냥 가는 길에 시내 쪽으로.
아, 네네. 네, 영흥동 방금 도착했고요. 이제 여기 영흥동에는 또 콜이 안 나와서 일단 시내 쪽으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방금 오거리에서 연일 가는 콜 잡았습니다.
네, 대리입니다. 안녕하세요. 네, 지금 가는데 한 5, 6분 걸릴 것 같습니다. 와, 포항에 계속 비가 와서 한 일주일 만에 지금 대리 업무하러 나왔습니다. 와, 이게 대리를 안 하니까 이게 후유증인데 잠이 안 오더라고요. 그래서 비 그치는 거 보고 바로 나왔습니다.
아, 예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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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저 앞에 있네요. 시동 걸어 놓겠습니다. 예.
예.
밤새 가르쳐 드려도 되잖아.
예. 일단 그쪽으로 가겠습니다.
아, 나 씨, 새끼. 2만 해줘, 2만 원.
오.
그래, 저래 2만 해줘, 2만 원.
예, 감사합니다.
와, 나 이거 진짜 이거 못 하겠다.
어,
응?
자동차 키.
응.
예, 예, 사장님. 들어가십시오.
아, 가셔야 한데, 그래요.
요거, 제 또 발이라 가지고.
<laughs> 그래요?
요거 없으면 집에를 못 갑니다.
네, 방금 손님처럼 만취이신 분들은 이게 서로 싸우려고 하면 안 되고 달래야 됩니다.
<laughs> 드라이브. 예.
구슬리고 달래야 됩니다.
네, 대리입니다. 안녕하세요. 예, 지금 가는데 한 5, 6분 걸릴 것 같습니다. 네네. 203동 가면 되나요? 네.
네, 운이 좋게 연일에서 바로 달전 가는 콜을 잡아서 지금 이동하겠습니다.
고맙습니다. 네. 아, 네, 여기 달전 들어와서 여기는 콜이 안 나올 것 같아서 우현동으로 바로 넘어가겠습니다.
네, 시간이 벌써 지금 1시가 다 됐네요. 이게 대리 업무를 하다 보면 시간이 진짜 빨리 가더라고요. 네, 지금 가는 길이 원래 이 도로가 생긴 지 얼마 안 됐는데 개통이 안 된 도로입니다. 근데 이게 이쪽으로 가면 우현동으로 바로 넘어갈 수 있어서 여기 한 번씩 달전 들어오고 하면은 이쪽 길을 이용합니다. 네, 여기는 가로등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진짜 앞이 아무것도 안 보이거든요. 처음 왔을 때 귀신 나오는 줄 알고 무섭더라고요.
네, 요 영일대에서 장성동 가는 콜 잡았고요. 근처라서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트렁크에 짐 좀 실어도 될까요? 네, 고맙습니다. 안녕하세요.
Yes!
지금 가는데 한 7분, 8분 걸릴 것 같습니다.
아, 예, 요 대박 스크린 앞에 요 참치 좀 앞에 있거든요.
네네. 아, 네, 알겠습니다.
예, 오늘 오세요.
예.
예.
네, 여기 장성동이 집 근처인데 항상 집 근처 오면은 집에 가고 싶더라고요. 근데 아직 목표 금액을 달성하지 못해서 일단 한 바퀴 더 돌겠습니다.
예. 어디로 가시죠?
저기 현대자동차 근처에 서비스 있잖아요. 그 앞에 대운의 어베일 곧 걸로 줘가지고.
예. 아, 네. <clears throat> 연휴일에 왠지 콜이 안 뜰 것 같아서 바로 또 이동하겠습니다.
네, 효자나 쌍사 쪽으로 한번 이동해 볼 예정입니다. 네, 효자에서 두산위브 가는 콜 잡아서 이거 타고 이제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.
빵빵. 트렁크.
안녕히 계세요. 네? 안녕히 계세요.
삼촌 용돈 주세요.
용돈 주세요. 용돈 10만 주세요, 해라.
예!
네, 지금 시간이 이제 3시가 다 돼가네요. 한 2시 50분이고요. 네, 오늘 또 이렇게 하루가 마무리되었습니다. 목표 10만 원인데 98% 했네요. 네, 오늘 영상 촬영을 처음 해봤는데 아직 많이 부족하지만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앞으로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오늘 하루도 모두 고생하셨습니다.